Well, I was walk with the shadow that looked like chasing a cup.
예, 반갑습니다. 저는 싱어송라이터 김선욱이고요. 오늘 저의, 저와 같이 연주하고 있는 김선욱 밴드하고 같이 왔습니다. 한 분씩 소개해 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베이스를 치고 있는 정원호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기타를 맡고 있는 이현승이라고 합니다.
예, 저는 일렉트릭 기타하고 어쿠스틱 기타하고 코러스를 다 가지가지 하고 있는 김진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드럼 치고 있는 조준성입니다.
예, 저희는 뭐 홍대 앞에서 하는 공연들 계속 하고 있고요. 이렇게 가끔 가다가 멀리서 하는 공연들도 들어오는 대로 다 하고 있어요. 공연으로 저희를 좀 알리려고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그거랑 동시에 곡 작업도 계속 하고 있어요. 다음에 겨울에 내게 될 그 이피, 예, 그 앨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데모를 계속 하, 작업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저희는 뭐 처음에 제가 혼자서 할 때는 아무래도 좀 조용조용하고 어쿠스틱한 그런 싱어송라이터 같은 음악이 되게 많았는데, 이제는 밴드로 주로 활동을 하니까 아무래도 밴드적인 사운드를 많이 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좀 밴드적인 그런 컨트리 그런 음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뭐 일단 곡을 계속 제가 많이 쓰니까 저는 저 나름대로 주로 제 솔직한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싶어요. 예, 저희, <laughs> 저희 공연 많이 찾아주시고요. 앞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새로 나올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
Just one step ahead. Though they're just one step ahead. But I can't.